너무 빨리 끝나서. 어, 제가 칠 회차, 아, 칠 회, 뭐였죠?
내 노트?
네, 칠 주차 일 회, 이 회에 이제 문제를 풀었는데요. 네, 거기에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
칠 회차 이후에
네, 칠 주차 일 회, 이 회.
주전삽이네요.
아니 아니야, 수면연습. 수면연습이 아니야.
전자제어.
제어공학.
제어 제어
제어.
네.
네, 전기 제어공학이고요.
제어 제어.
네, 제어공학.
어, 교재 있잖아요.
예.
교재 문제. 어, 예제 이, 이, 삼, 사 이렇게. 그리고 어, 예상 문제, 아, 관연도 문제 풀이 있죠. 핵심 관연도 문제. 거기하고 뭐 그러니까 지금 진도가 어, 일, 이 두 개밖에 안 나갔잖아요.
예.
네, 그러니까 라플라스 변환까지밖에 안 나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다 나오니까요. 근데 그 교재에 보면 예제가 좀 상당히 개수가 되죠. 더 줄여드려요.
네.
네.
교재 저, 저 교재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, 저거. 아니, 저거 저거 제어공학 오 편.
제가
나 저거 안 샀는데.
어디가
안 샀는데?
배너에도 배너에도 있어요.
아니, 제어공학.
제어공학
제어공학.
네, 줄여보면
있었던 거 같아요.
사라고 얘기를 안 사지 안 했어.
일 편.
이게 안 샀나?
파일로 주시면 안 됩니까?
뭘요?
매주 올리잖아.
그 강, 강의에 그대로 있어요.
강의, 강의 내용이
강의.
네, 강의 내용에 그대로 있어서요.
피피.
만약에 교재가 없으시면 캡처 쓰시면 돼요.
네.
문제 풀 때. 어, 일 번, 이 번,
네.
일단 적어요.
일 번, 이 번.
오 번,
일 번,
일 번, 이
오 번, 오 번,
오 번. 네.
네, 육 번, 십 번, 십일 번, 네, 그리고 이게 이제 예제고요. 그 다음에 관연도에 일 다시 칠 번.
관연도 일 다시 십칠 번이요?
칠 번.
칠 번.
네, 제가 발음이 안 좋은가 봐요. <laughs> 일 번, 이제 이, 이, 이 강 라플라스 변환에 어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.
아니요, 좋습니다.
네, 뭐 다 풀어보시면 돼요. 십이 번, 십육 번, 십팔 번, 이십 번.
너무 많은데.
이게 줄인 거예요. 쉬어봐요. 몇 개예요? 안 많아요.
한 이십 개
스무 개, 딱 스무 문제인데요?
네, 봐요. 딱 스무 개래잖아. 아, 이게 많다고 하면 안 돼요. 스무 문제 냈는데 스무 개 안 냈는데.
왜 한 문제는 안
안 적어요.
어,
아니, 칠 번.
스무 개야.
관연도 일 다시 칠.
네, 네.
네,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.
오, 나 진짜 한 문제만.
일 강에?
예, 그
예제.
아, 왜 그러는 거.
일 편에 예제 일, 이,
네. 네.
오, 육, 십, 십일. 그리고 어, 과년도에 일 다시 칠.
아니, 안 보니까.
그 다음에 이 강, 이 강에 일, 이, 삼, 오, 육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육, 십팔, 이십.
아, 일, 이, 삼, 오. 내가 사를 했었어.
네.
부담되실까봐 확 저는 줄여드려요.
근데 주관식 있습니까?
감사해요. <laughs>
주관식 없어요. 다 객관식이고요.
쉽나요?
네?
쉬워요.
똑같아요. <laughs> 아닌 말로 답만 외워도 돼요.
알았어요. 알았어요.
감사합니다.
어, 그러면 제가 좀 일이 있어서 저는 빨리 가봐야 돼요.
음.
네.
그거 이야.
수고하십시오.
두 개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사야죠.